음, 초에 지금 나 말고 관전이 한 명 더 있다는 건 좀 의심이 간다는 거. 그 사람도 보러 왔다는 거죠. 와, 근데 이걸 죽네. 근데 이 녀석은 또 다른 핵일 확률도 존재합니다. 왜냐고요? 굉장히 생존자 수가 적었거든요. 네. 또 다른 핵이 나왔네요. 전형적인 핵쟁이들의 특징. 네, 이렇게 한 방으로 대가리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볼트 액션을 주로 씁니다. 지금 위치 알아서 그냥 뛰어가죠. 애답이랑, 와, 그냥 그냥 당기는 거 보세요. 와우. 둘 다 남은 두 명이 다 애답이거든요. 근데 얘가 죽고 쟤도 핵이면은 진짜 legend of legend. 네, 핵을 키고 M으로 쇼부를 보겠지? 아니, 근데 옆에 있는 애가? 얘를 봐야 되거든요. 에이, 얘도 핵이야. 야, 야, 얘도 핵이야. <laughs> 야, <laughs> 핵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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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인이었는데 일반인이 우승한 거 실화냐? 이렇게 숭숭 뚫고 가면은 뭔가 나중에 핵이라 했을 때 믿지 않을까? 이런 데를 뛰어간다고 하면서 막 이러다가 사실 핵이에요 하면은 믿을 것 같은데? 제가 사람 있는데 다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 번 핑, 여기, 여기 이렇게 다 있어요.
뭐예요, 님?
네?
핵써요?
야! 월척이다 월척!
뭐야?
잡았어, 잡았어.
님,
네?
뭐 있죠, 님?
뭐, 뭐가요?
이야, 감사합니다. 조용히 넘어갑시다, 저.
<laughs> 뭐야, 여기도 사람 있다.
<laughs> 저기 어딘데요?
여기 칠십 도 뒤에.
<laughs> 존나 웃기네.
이걸 낚이네? 핵인 척이 낚인다고?
바로 폭가네. <laughs> 미쳤네, 진짜. 뭐야, 이 사람?
전 사실 핵이에요.
유하.
아, 진짜요?
지지. 오우 마이카! 아, 너 그만 와봐.
어, 보너스다, 보너스. 뭐야, 바퀴 두 개. 뭐야, 얘 뭐야? 뭐지?
무슨 그런 마우스를 쓰냐.
근데, 근데 뭔가 컨텐츠용으로 좋을 것 같지 않음?
클릭도 느릴 거 아니야. 뭐 나쁘진 않겠는데? 음, 근데 왜 지금 하고 있냐고.
근데 이거 내가 옛날, 옛날에 산 건데.
뭐 어떻게 올라왔대?
그거 거기서 뛰면서 그냥 파쿠르.
음, 세상 좋아졌네.
이 마우스 하이마트에서 거의 이만 원에 팔았어.
진짜로?
쪼매난 마우스 주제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나온 거라서.
바로 모진다. 마이크로소프트.
이름값, 네임드값. 이 마우스의 초장점 하나 알려줘?
뭐?
너무 잡는 면적이 작아서 땀이 안 나.
나 <laughs> 요즘 랭커 구간 플레이 궁금하다고? 제가 랭커가 아니에요. 요즘 그냥 양민이죠, 저는 이제. 김볼로는 이제 흉고하게 게임하는 사람이 되었다.
이제 저희는 평범합니다.
어? 나 저 비행기 먹고 올래.
오케이.
따라갔다 올게.
살아 돌아와.
파밍하고 있어. 아이, 당연하지. 내가 보급 먹다 죽어본 적이 없어, 살면서. 설마 저기에 적이 있겠어?
설마.
설마 저기에 막 십사겠어?
설마 애미사고겠어?
설마. 아! 막 십사인데?
<laughs> 우려가 현실로.
어! 어, 나 맞는다. 아!
잠깐만.
하늘이, 하늘에 뭐 있어?
마우스 왜 계속 그걸로 쓰심?
마이크를 켜.
거기 사람 내려요.
지금 제 걱정해 주시는 거예요?
잘해요?
아니요?
사람 있어요?
나이스. 제가 딸피 만들었어요.
잘했어요.
와, 여기 사람 있다. 아.
어디에 있어요? 나갔네. 브리핑은 해주고 나가지.
아, my test, mic tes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유후
You wanna be.
날아요.
한 팀 가네요.
아, 썰매 구해야겠네, 썰매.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썰매를 타고.
애들 어디 있는지 파악돼요?
안됨, 안됨.
레이더 가동 중.
어, 소리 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쪽이네. 오, 뭐야.
차소리 차소리.
일 번 쪽에 차소리 일 번 쪽 붙어줘요.
헐 헐 헐. 헐 헐 헐.
어, 내렸어, 내렸어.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 잡았어요?
당연하죠.
네, 조용히 파밍 중.
아니 세호 형님 일부러 지진나게 쏜 거. 아니 지진파 에임을 모르네. 롤에는 고전파가 있었다면 배틀그라운드는 지진파.
있는 것 같은데?
나 왓구홍길동. Let's get it. Let's get it. 아니 얘 이- 아니 얘가 이러고 있으면 내가 게임을 어떻게
너무 조용하다. 여기 있을 법한데, 이제.
그러니까.
하냐고. 야, 자는 척 하지 마라.
흰색이었는데?
그러면 그거 아니에요? 교복? 아니, 아니, 그 무슨, 그 뭘, 길리 슈트.
자는 척 하지 말라고.
어, 소리 난다.
내 마우스 떨어뜨렸어.
N방향 차 있는데. 연막 간대, 연막 간대.
아무 생각 없지 너 지금.
그냥 밥 먹어서 좋지 너. 야, 얼굴은 솔직히 나와야지. 그지? 야, 너 핑크 젤리 이거 오만 원짜리 리액션이야. 너도 너도 하지마. 이거 오만 원짜리 필살기라고 하지마.